가자! 어, 뭐야? 뭔 듀얼이야. 저기나 봐. 듀얼이다! 애송이 덤벼라! 우리도 턴! 카드를 한 장 뒤집고 턴을 종료한다. <laughs> 드로우! 카드를 두 장 세트하고 마법 카드 비운의 시리즈 발동. 카드를 두 장 제외하고 모두 버린다. Turn end! 으아! 함정 카드 일 년 후 시리즈 발동. 필드 위에 일 년 후 시리즈들을 모두 특수 소환한다. 으아! 아! 드로우! 마법 카드 속보입니다 발동. 상대 패를 보고 하나를 파괴한다. 어차피 한 장밖에 없네. 꼼짝마 파괴! 그리고 패에 있는 포겸의 신과 게임의 신을 융합 없이 융합! 나와라! 시간의 신! 시간의 신 등장! 시간의 신으로 내부 상황을 파괴! 안 돼! 이제 남은 게 없네. <laughs> 아! <laughs> 해치원나의 효과로 시간의 신 부활! 시간의 신 부활! <laughs> 드로우! 시간의 신 효과 발동. 묘지로 보내졌을 때 시간을 조작하여 다시 부활한다. 시간의 신 특수 소환! 그리고 튜너 몬스터 조회수의 괴물 소환. 시간의 신과 조회수의 괴물을 튜닝. 나와라 레벨 십이 낭만 박상환. 낭만 박상환의 효과 편집 발동. 공격력과 방어력을 내 마음대로 편집한다. 내가 설정한 공방어력은 무한대! 간다! 조작 전에 공격력이 몇이었다고 생각하지? 낭만 박상환은 기본 공격력이 무한대였다. 간다 낭만박 조회수의 괴물! 어이, 까먹었어?
너가 뭐 어쩌려고. 이건 조회수 무한대짜리 공격이야. 아! 어휴, 나의 효과 조회수별로 데미지 돌려드립니다. 고로 무한대의 데미지는 내가 아니라 너가 받는다. 아, 안 돼. 아, 안 돼. 일 년 후도 기다리는 사람이 많단 말이야. 속보입니다. 일 년 후 시리즈는 결국 잊혀졌다고 합니다. 으아! 아! 들어! 그래도 신은 신이다. 무시하지 마라. 올해도 턴 마법 카드 낭만이라는 배 발동. 배 타고 있는 일 년 후 시리즈들을 다시 특수 소환. 그리고 turn end. 안 돼! 으아! 안 돼! 으아! 드로우! 몬스터 카드 조회수의 사신 소환. 효과 발동. 조회수가 이백만이 넘지 않는 시리즈들은 모두 파괴한다. 이제 낼 수 있는 카드가 있나? 그리고 조회수의 사신은 소환한 턴에 직접 공격이 가능하지. 간다! 하, 이 카드의 속성이 보이나? 조회수의 사신은 신카드야. 마법 함정 효과에 당하지 않는다고! 가라 조회수의 사신 떡락 펀치! 펀치. 그래도 나를 위해 이렇게 열심히 싸워준 거겠지? 시리즈들! 나를 찾으러 와줘서 정말 고맙다. 너희들의 염원은 잘 간직할게. 보답으로 이걸 주지. 이백 트 이용권. 누군가가 시리즈 이백 트를 달성하면 그 영상은 무조건 올려준다. 그럼 이만 잘가. 속보입니다. 일 년 후 시리즈는 계속 가기로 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도 함께 나온다는 거. <laughs> 고마워 구독자들아. 너네 덕분에 다시 나오게 됐어. 고마워. 사랑한다. 다시 나와서 기쁘네. 다시 나올지 안 나올지는 중요하지 않아. 너희들 기억 속에 오래 남는 게 중요한 거지.